20에서 24번이요. 바로 들어갈게요. 유비논증은 두 대상이 몇 가지 점에서 유사하다는 사실이 확인된 상태에서 어떤 대상이 추가적 특성을 갖고 있음이 알려졌을 때 다른 대상도 그 추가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추론하는 논증이다. 예, 유비논증의 정의가 나왔네요. 유비논증은 이미 알고 있는 전제에서 새로운 정보를 결론으로 도출하게 된다는 점에서 유익하기 때문에 일상생활과 과학에서 흔하게 쓰인다. 그 의의, 유비논증의 의의가 나왔고요. 특히 의학적인 목적에서 포유류를 대상으로 행해지는 동물 실험이 유효하다는 주장과 그에 대한 비판은 유비논증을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 앞으로 요 얘기가 나올 거라는 거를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나달락 유비논증을 활용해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쪽은 인간과 실험 동물이 유사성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신약이나 독성 물질에 대한 실험 동물의 반응 결과를 인간에게 안전하게 적용할 수 있다고 추론한다. 그렇죠? 뭐 이런 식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유비논증이 이제 그 몇 가지 점에서 유사하다는 사실이 확인된 상태에서 어떤 대상이 추가적 특성을 갖고 있음이 알려졌을 때 다른 대상도 그 추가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추론하는 논증이 유비논증이니까 동물 실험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적용을 하는 거죠. 이를 바탕으로 이들은 동물 실험이 인간에게 명백하고 중요한 이익을 준다고 주장한다. 그러니까 유비논증의 방식을 통해서요, 동물 실험이 유효하다. 그게 인간에게 바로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유익한 실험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단락이요. 도출한 새로운 정보가 참일 가능성을 유비논증의 개연성이라 한다. 개연성이 높기 위해서는 비교 대상 간의 유사성이 커야 하는데 이 유사성은 단순히 비슷하다는 점에서의 유사성이 아니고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유사성이어야 한다. 중요한 얘기 나왔는데요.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유사성이 있어야 유비논증의 개연성이 높아진다. 즉 참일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 얘기를 지금 한 겁니다. 예를 들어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쪽은 실험 동물로 많이 쓰이는 포유류가 인간과 공유하는 유사성, 가령 비슷한 방식으로 피가 순환하며 허파로 호흡을 한다는 유사성은 실험 결과와 관련 있는 유사성으로 보기 때문에 자신들의 유비논증은 개연성이 높다고 주장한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유사성이 있는 것이다. 그 동물 실험의 경우가요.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반면에 인간과 꼬리가 있는 실험 동물은 꼬리의 유무에서 유사성을 갖지 않지만 그것은 실험과 관련이 없는 특성이므로 무시해도 된다고 본다. 예, 뭐 포유류 중에 그러니까 뭐 원숭이나 이런 거 갖고 이제 실험할 때 그 꼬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인간하고 유사하지 않은 부분이긴 해요. 하지만 그거는 실험과 관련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건 무시해도 된다. 결론적으로 동물 실험과 동물 실험할 때 그 인간과 유사성이 있기 때문에 유비논증의 개연성이 높아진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을 한다는 겁니다. 라달락이요. 그러나 동물 실험을 반대하는 쪽은 유효성을 주장하는 쪽을 유비논증과 관련하여 두 가지 측면에서 비판한다. 두 가지 측면에서 비판한다네요. 첫째, 인간과 실험동물 사이에서는 위와 같은 유사성이 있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기능적 차원에서의 유사성일 뿐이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유사성이 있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기능적 차원의 유사성일 뿐이고 그 정도 가지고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한다는 거죠. 인간과 실험동물의 기능이 유사하다고 해도 그 기능을 구현하는 인과적 메커니즘은 동물마다 차이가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데도 말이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기능적 차원에서 비슷한 것 갖고는 안 된다. 인과적 메커니즘이 유사해야 된다. 근데 그게 없지 않냐. 그러니까 동물 실험은 유효하지 않다. 이렇게 비판을 한다는 겁니다. 둘째, 이제 두 번째 이제 비판의 지점이 소개가 되는데요. 둘째, 기능적 유사성에만 주목하면서도 막상 인간과 동물이 고통을 느낀다는 기능적 유사성에는 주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요 얘기는 첫 번째 얘기에 대한 또 새로운 이제 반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동물 실험을 주장하는 쪽은 유사성이 있으니까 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근데 거기에 대해서 니들이 유사성이 있다고 하는데 정작 진짜 그 유사성이 있는 것, 즉 인간처럼 동물도 고통을 느낀다는 유사성은 니들은 무시한다. 그러니까 너희들의 말은 앞뒤가 안 맞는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한다는 거죠. 인간은 자신의 고통과 달리 동물의 고통은 직접 느낄 수 없지만 무엇인가에 맞았을 때 신음소리를 내거나 몸을 움츠리는 동물의 행동이 인간과 기능적 으로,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유사하다는 것을 보고 유비논증으로 동물이 고통을 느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도 전혀 무시한다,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비판을 한다는 거죠. 요컨대 첫째 비판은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유비논증의 개연성이 낮다고 지적하는 반면, 둘째 비판은 동물도 고통을 느낀다는 점에서 동물 실험의 윤리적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다. 두 가지를 이제 정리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비판의 논점은 유비논증의 개연성이 낮은 거다. 그 동물 실험 유효성 주장하는 쪽의 이야기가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희들은 동물 실험의 윤리적 문제를 무시한다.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지점에서의 비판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간과 동물 모두 고통을 느끼는데 인간에게 고통을 끼치는 실험은 해서는 안 되고 동물에게 고통을 끼치는 실험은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결국 윤리성의 문제도 일관되지 않게 쓰인 유비논증에서 비롯된 것이다. 예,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 비판했는데요. 첫 번째 비판은 유비논증을 바로 다이렉트로 비판하고 있어요. 니들 그 유비논증의 개연성이 낮은 그 논증을 사용한다, 이렇게. 근데 두 번째는 윤리적 문제를 제기하는 거니까 얼핏 보면 아, 요건 유비논증하고는 관계없는 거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사실은 그 문제도 유비논증이 일관되게 적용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동물실험의 윤리적 문제라는 것도 사실은 유비논증에서 비롯된 문제다라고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아시겠죠?
결국 그 동물실험과 관련된 논쟁을 통해서요, 우리는 유비논증이라는 게 이렇게 유사성, 그 다음에 또 그 논리의 일관성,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구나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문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20번 가에서 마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예, 여러분들 이거 읽으면서 어떤 그 독해 제시문들은 이렇게 단락마다 요 단락 그 부호를 붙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시문의 경우는 이렇게 가나다라마 이걸 붙였잖아요. 요 문제 내려고 하는 거죠. 요 문제 단락별로 핵심적 특성을 묻는 문제를 내려고 이렇게 붙였던 겁니다. 봅시다. 20번 가에서 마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가, 유비논증의 개념과 유용성 소개하고 있다. 맞죠? 2번 동물실험의 유효성 주장에 유비논증이 활용되고 있음을 언급하고 있다. 맞는 얘기, 추가 설명이 필요 없어요. 너무 당연해서. 3번 동물실험을 예로 들어 유비논증이 높은 개연성을 갖기 위한 조건을 설명하고 있다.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개연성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가 나와 있었죠. 4번에 동물실험 유효성 주장이 유비논증을 잘못 적용하고 있다는 비판을 소개하고 있다. 예, 두 가지 측면에서 그 비판하고 있었죠. 마지막 5번 동물실험 유효성 주장이 갖는 현실적 문제들을 유비논증의 차원을 넘어서 살펴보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기 그 마단락의 마지막을 보면 결국 윤리성의 문제도 일관되지 않게 쓰인 유비논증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해서 그 동물실험 유효성 주장에 대한 문제점들을 유비논증의 차원에서 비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5번이 틀려서 이게 정답이 되겠고요. 21번이요. 윗글을 바탕으로 추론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유비논증의 개연성은 이미 알고 있는 정보와 관련이 없는 새로운 대상이 추가될 때 높아진다. 아니고요. 다단락을 보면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유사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틀렸고 2번 인간은 자신이 고통을 느낀다는 것이나 동물이 고통을 느낀다는 것이나 모두 유비논증에 의해 안다. 아, 이거 아주 교묘하게 이렇게 문장을 꼬아놨는데 정확히 말하면 이게 아니죠. 이렇게 유비논증에 의해 알 수 있지만 주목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라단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요. 이렇게 고통을 느낀다는 것을 유비논증에 의해 알 수 있지만 주목하지 않는다 라고 라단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인간이 꼬리가 있는 실험동물과 차이가 있다는 사실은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논증의 개연성을 낮춘다. 아니고요. 다단락 끝에 부분을 보면 그건 실험과 관련이 없는 특성이므로 무시해도 된다고 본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틀린 선지가 되고요. 4번 동물실험이 인간에게 중대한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은 동물실험의 유효성과 상관없이 알 수 있는 정보이다. 이 얘기는 이제 나제시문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동물 실험이 유효하기 때문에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상관없이 뭐 이렇게 그러는 게 아니고요. 유효하니까 인간에게도 중대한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틀렸고요. 5번 동물 실험에 윤리적 문제가 있다는 주장에는 인간과 동물의 고통을 공평한 기준으로 대해야 한다는 생각이 전제되어 있다. 예, 저기 마제시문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얘기죠. 그래서 5번이 맞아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22번이요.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기역은 동물 실험이 유효하다는 입장이고요. 니은은 그렇지 않다, 유효하지 않다고 보는 입장이죠. 그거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걸 골라라. 1번. 기역과 니은은 모두 인간과 동물이 기능적으로 유사하면 인과적 메커니즘도 유사하다고 생각한다. 아니죠. 니은의 경우 그 기능이 유사하더라도 인과적으로는 차이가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라 제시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 얘기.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2번. 기역이 니은의 비판에 적절히 대응하기 위해서는 인간과 동물이 기능적으로 유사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면 됩니까? 아니죠. 기능 뭐 유사하고 더 나아가서 인과적으로도 유사하고 뭐 이런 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틀렸고요. 3번. 니은은 기역이 인간과 동물 사이의 기능적 차원의 유사성과 인과적 메커니즘의 차이점 중 전자에만 주목한다고 비판한다. 맞죠? 요거 저기 라 제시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 얘기. 그래서 요게 이제 맞아서 정답이 되겠고, 4번. 니은은 기역과 달리 인간과 동물이 유사하지 않으면 동물 실험 결과는 인간에게 적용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이런 입장은 기역도 마찬가지죠. 유사해야 된다. 근데 그 유사함이 뭐 어느 정도냐에 대한 이제 견해가 달라지는 것이지, 유사해야만 그 동물 실험이 그러니까 유사해야만 동물 실험이 인간에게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견해는 기역과 니은이 둘 다 공유하는 입장이죠. 틀린 거고요. 5번. 니은은 기역과 달리 인간이 고통을 느끼는 것과 동물이 고통을 느끼는 것은 기능적으로 유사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유사하다고 생각하죠. 유사하고 근데 기역이 그것을 무시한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설명을 한 선지는 3번이 되겠고요. 23번이요. 보기는 유비논증의 하나다. 유비논증에 대한 윗글의 설명을 참고할 때 A에서 C에 해당하는 것을 가나다라 중에서 골라 알맞게 짝지은 거. 보기가 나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어떤 개는 몹시 사납고 물려는 버릇이 있다. 나는 공원에서 산책을 하다가 그 개와 비슷하게 생긴 다른 개를 만났다. 그래서 이 개도 사납고 물려는 버릇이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예, 유비논증이죠. 요것하고 저 앞에 본문 쪽에 ABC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짝짓기를 해봐라. 그런 문제네요. ABC가 그 나제시문에 나오잖아요. 제가 그 얘기를 보기 내용과 여기다 정리를 해놔봤는데요. 이런 구조죠. 그러니까 어떤 실험 동물이 어떤 반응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근데 그 실험 동물이 만약에 인간하고 유사성이 있어요. 그랬다면 인간에게도 비슷한 반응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는 게 유비논증이라는 설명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고요. 보기의 내용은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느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보기의 내용이요. 이제 여기 제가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어떤 개가 이렇게 사나워요. 굉장히 사나운 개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것과 비슷한 다른 개가 있다면 비슷하기 때문에 이 개도 사나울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유비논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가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A는 가와 C는 나와 B는 다와 같은 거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문제요. 24번 문맥상 디귿과 바꿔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거잖아요. 고통을 끼치다. 그죠? 요것으로 바꿔치기 했을 때 뜻이 달라지는 게 뭐겠냐 그런 문제인데 넣어보면 되죠. 어떤 게 안 되겠습니까? 1번이 안 되죠. 고통을 맡긴다는 거는 의미가 고통을 끼친다는 것과 달라지죠. 어렵지 않게 1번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